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유치부 가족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행복하게 잘 보내셨지요? 예, 우리 유치부 가족 오늘 함께 모여서 예배하겠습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우리 가족들 모두 모두 모이세요. 언니, 오빠, 형님, 누나 모두 모두 모이세요. 자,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오늘 찬양은 자, 내 마음에 사랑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사랑이. 이 절, 내 마음에 기쁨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에 기쁨이. 삼 절, 내 마음에 소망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에 소망이. 그리고 각 절 끝 부분에 예, 오직 예수 힘차게 예, 소리치면 됩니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내 마음에 사랑이. 하나, 둘, 시작. 내 마음에 사랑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에 사랑이. 오직 예수 내 마음의 기쁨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기쁨이. 오직 예수 내 마음의 소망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소망이. 오직 예수. 우리 친구들도 힘차게 오직 예수 외쳤나요? 자, 내 마음에 사랑이, 기쁨이, 소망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전도사님도 없었어요. 사랑도 없었고 기쁨도 없었고 소망도 없었고. 그런데 예수님 만난 후에는 정말 사랑, 기쁨, 소망이 싹이 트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유치부 가족 모두 모두 예수님 만나고 또 사랑, 기쁨, 소망으로 가득한 날들 보내길 바랍니다. 자, 내 마음의 사랑이 한 번 더 크게 부릅니다. 하나, 둘, 시작. 내 마음의 사랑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사랑이. 오직 예수 내 마음의 기쁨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기쁨이.
오직 예수, 내 마음의 소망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소망이 오직 예수. 아멘. 자, 오늘 말씀입니다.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읽어볼까요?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자, 우리 크게 또박또박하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자, 나는, 이 나가 누구예요? 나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니 우리 영원한 생명, 영생을 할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 이 떡은 우리가 먹는 그 떡이 아니라 이 영원한 생명에 관한 이 말씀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예수님께 오는 자는, 예수님을 믿은, 믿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영원한 생명을 얻고 구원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영원한 생명을 얻, 얻, 얻어서 가는 그 천국은 배고픈 것도 없고 목마른 것도 없고 아픈 것도 없는 정말 아, 영원한 하늘나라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믿음으로 해서 정말 배고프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는 그 천국을 꼭 소유하길 바랍니다. 자, 이제 박수 치면서 칼라 박수. 자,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자, 이거 초록색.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보라색 보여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자, 박수 칩니다.
시작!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박수 크게 칩니다. 그러면서 외울 거예요. 시작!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자, 외울 수 있겠나요, 친구들? 자, 한번 외워봅시다. 자, 눈 감고 시작! 아멘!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잘하는데요. 자, 이제 다 같이 한번 크게 외우고 또 읽고 하겠습니다. 시작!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자, 예수님이 가는 곳은 항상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나요? 가난한 사람들, 배고픈 사람들, 목마른 사람들, 아픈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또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고쳐주시길, 병을 고쳐주시고 또 귀신을 내쫓아, 내쫓아 주시길 원해서 항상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나왔는데 그 중에 어린아이들도 있었어요. 엄마를 따라온 어린아이들도 있었어요. 이 아이들도 예수님이 만나고 싶어서 달려옵니다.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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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달려왔어요. 그때 제자들이 이 어린아이들을 막 꾸짖고 나무랐습니다. 얘들아, 너희들이 어디라, 어디라고 여기 오니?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예수님이 이 어른들에게 하나님 말씀 전하는데 너희들이 여기 오면 안 돼. 빨리 가라, 빨리. 애들은 가라. 이렇게 아이들을 내쫓았습니다. 이 시대에 이 아이들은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이렇게 사람의 숫자를 셀 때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이 사람의 숫자를 셀 때는 남자 어른들만 숫자를 셌어요. 어린아이, 여자, 그리고 나이 많은 할머니, 할아버지, 이 노인들은 숫자에 넣지도 않았어요. 자, 이 어린아이들도 그, 그 당시에는 사람 취급도 못 받던 시대였어요. 어른들의 재산 정도로 여겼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어린아이들을 맞아주었어요. 어린아이들을 내쫓는 제자들을 어, 엄하게 꾸짖으시고 어린아이들을 맞아주셨어요. 제자들에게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어린 아이들과 같은 자의 것이다. 아멘. 이 말은 하나님의 나라는 이 어린아이들은 부모님을 어떻게 해요? 백 퍼센트 믿죠. 부모님을 백 퍼센트 믿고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어린아이들과 같이 부모님을 믿는 것처럼 하나님을 백 퍼센트 믿고 백 퍼센트 신뢰하는 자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어린아이들을 안고 이 어린아이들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안고 축복해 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오늘 아, 예수님이 안고 축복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 아, 예배하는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해 주십니다. 아멘. 자, 예수님은 이렇게 어린아이들을 안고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느 날, 또 어느 날 많은 사람들이 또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아, 이때 몇 명이나 나왔느냐? 오천 명. 아까 한 사람, 두 사람 숫자 셀 때 누구만 센다 그랬어요? 남자들만 센다 그랬죠. 남자들만 숫자 세어서 오천 명, 오천 명의 남자들이 나왔고, 어, 남자 아닌 여자들, 어린아이들, 또 나이 많은 사람만 다 합치면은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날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어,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치유를 받으려고 나왔어요. 아침부터 점심이 지나도 저녁까지 가지를 않고 배고픈데 먹을 것이 없, 없어서 배고픈데도 가지도 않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자, 그래서 그 예수님, 그 사람들, 그 배고픈 사람들, 그 가난한 사람들, 아픈 사람들이 너무너무 불쌍했어요. 예수님 그 불쌍함이 정말 창자가 끊어지도록 불쌍하다고 여기셨어요. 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좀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제자들은 어, 현실적으로 이야기했어요. 아, 예수님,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가 먹여도 부족합니다. 이 사람 너무 많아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서 먹여도 안 돼요, 안 돼. 이백 데나리온이란 오늘날로 말하면은 한 남자, 어른 남자가 여덟 달 동안 먹지도 않고 자, 한 푼도 안 쓰고 모, 모아야지 되는 그런 큰 돈이에요. 자, 그리고 또 한 제자는 예수님, 한 어린아이가 어, 도시락을 가져왔는데 이거 예수님께 드리라고 합니다. 이 도시락이 뭐가 그렇게 이 사람들에게 소용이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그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가져오라 그랬어요. 자, 이 어린아이가 도시락을 가져왔습니다. 엄마가 먹으라고 싸준 이 도시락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 도시락이에요. 도시락에 무엇이 들어있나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들어있습니다. 아이가 이거 먹지 않고 예수님 드리려고 예수님 이거 드세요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자, 예수님이 이 어린아이를 축복하시고 또 이 도시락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자, 이 배고픈 사람들 다 먹이고 먹이고도 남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사람들을 오십 명씩, 백 명씩 무리지 않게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도시락에 떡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었어요. 떡을 떼셨어요. 자, 나누어 주어라. 자, 나누어 주어라. 자, 여기도 나누어 주어라. 자, 나누어 주어라. 제자들이 이 떡을 갖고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나누어 주어라. 나누어 주어라. 이 나누어 준 게 끝이 없어요. 예수님이 떡을, 떡을 떼니까 계속 나 계속 계속 떼 주고 주고 또 준대.
또 계속 나오는 거예요. 또 계속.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떡을 나누어 주시고 또 물고기도 나누어 주십니다. 자, 물고기도 두 마리밖에 없었는데 계속 나와요. 계속 물고기가 물고기가 물고기도 나누어 주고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너무너무 행복해서 노래를 불렀어요. 어떤 노래일까요? 한번 그 노래를 음, 한번 볼까요? 자, 물고기들, 떡, 물고기들 떡 다섯 개, 작은 도시락. 자, 바로 불러볼게요. 하나, 둘, 시작. 물고기들 떡 다섯 개, 작은 도시락. 예수님이 기도하고 나눠주셨네. 주고 주고 또 주어도 그대로 있네. 먹는 사람 즐거워 아 행복해. 한 번 더 부를게요. 물고기들 떡 다섯 개, 작은 도시락. 예수님이 기도하고 나눠주셨네. 주고 주고 또 주어도 그대로 있네. 먹는 사람 즐거워 아 행복해. 아, 이 물고기들 떡 다섯 개로 남자만 오천 명, 그 다 합치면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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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고 배부르게 먹고 열두 바구니나 남았습니다. 자, 사람들이 너무 깜짝 놀라고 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좋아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그랬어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의 왕이 되어주세요. 예수님, 우리의 왕이 되어주세요. 예수님, 우리의 왕이 되면 배고픈 것도 없고 목마른 것도 없고 아픈 것도 없고 우리의 왕이 되어주세요. 자, 그때 예수님께서 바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을 하셨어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예수님 우리의 왕이 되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면 결코 배고프지도 않고 계속 떡을 주니까 또 목마르지도 않고 병도 없는 우리나라 이스라엘 최고의 나라가 될 거예요. 자, 사람들은 네, 이 예수님을 이 땅의 왕으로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이 땅의 왕으로 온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준 그 하늘나라의 왕으로 왔다. 나를 믿는 자는 이 금방 먹고 이 떡은 먹으면 다시 배고프잖아요. 그런데 영원한 생명의 떡은 배고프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고 영원한 만족을 줄 것이다. 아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배고프지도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도 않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것입니다. 예, 누구를 믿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오직 예수. 우리 친구들, 우리 유치부 가족, 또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해서 영원한 천국을 누리길 바랍니다. 그것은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전염병도 없고 무서운 공포도 없고 이렇게 먹고 배고픈 것도 없고 목마른 것도 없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기쁨과 찬양이 가득한 곳입니다. 우리 모두 그곳에서 그곳에서 만납시다. 예. 자, 누구를 믿으면 그 영원한 천국을 누릴 수 있나요? 오직 예수. 자, 우리 찬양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내 마음의 사랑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사랑이 오직 예수. 내 마음의 기쁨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기쁨이 오직 예수. 내 마음의 소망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소망이 오직 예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믿으면, 오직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을 주신다고 약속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곳에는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배고픔도 없고 목마름도 없다고 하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오직 구주로 믿어서 그 천국에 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또 이 땅에서 내 마음에 예수님을 모셔 이 땅에서도 행복한 천국을 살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한 주간도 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찬양하면서 네, 행복하고 또 이 행복을 또 네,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 가족에게 전하는 네, 축복의 이 통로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만납시다. 샬롬!